한 마리 나온다. 자, 나온다. 안녕하십니까, 줄리입니다. 봄철에는 이제 본류권과 연결된 수로로 자주 찾아다닙니다. 여기도 지금 본류권에서 날씨가 오늘 따뜻하니까 올라탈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저 앞에 갈대 몇 개 베어내고 작업을 했습니다. 물색은 좀 맑은 편인데 저기는 뭐 작업 좀 하고 나니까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 포인트에서 오늘 대를 펴볼 겁니다. 아직 고기들은 뭐 놀고 있지 않는데 아마 오늘 오후쯤에는 고기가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요 자리에 대편성합니다. 여기 지금 갈대 군데군데 구멍을 좀 작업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갈대 앞하고 사이사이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구르텐 낚시입니다. 이거 딸기 구르텐하고 어분 구르텐하고 섞었습니다. 뭐 요즘 이게 그나마 잘 먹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섞어서 콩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가 질 때가 됐습니다. 낮에 대류가 너무 심해갖고 찌가 계속 올라오는 바람에 제대로 낚시를 못했습니다. 지금 이제 좀 대류가 조금 약해진 것 같아서 자리에 앉아 봅니다. 수심은 한 50에서 한 70 사이입니다. 맞바람이 불고 있고, 지금 대류가 너무 심합니다. 여기도 참 처음 해보는 데인데 계속 같은 데서 하는 것보다는 좀 다른 데서 하고 싶어서 이곳저곳 찾아다니는데 고기가 붙을 때는 많이 붙을 것 같은데 오늘은 모르겠습니다. 어제 비가 와가지고.
I'm over
한 마리 나온다. 이건 아주 낚싯대를 쭉 끌고 가네. 지렁이 먹고 났네. 아, 이쁜 놈 하나 나왔습니다. 지렁이 먹고 낚싯대를 끌고 왔어요. 이야, 붕어 이뻐졌습니다, 진짜. 붕어들이 왜 이리 이뻐졌지, 갑자기? 산란을 마쳤는데 좀 말랐는데도 9치급입니다. 9치급. 붕어가 너무 이뻐졌습니다. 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인뱅을 이번 때가 부러져 버렸네. 에휴, 참, 환장했다, 환장했다. 부르길이 한 마리 잡고 2번 때 부러졌네. 부르길 한 마리 잡고 낚싯대 불어먹었습니다. 아이고, 참 환장했다. 자, 해가 졌습니다. 이제 찌도 좀 보이고, 찌불도 좀 일찍 밝혀보겠습니다. 그래, 아직도 대류는, 아, 대류 때문에 오늘 환장했네, 이거. 편납을 달았는데도 지가 조금씩 올라오는 통이 아주 입질인지 뭔지 구분을 못하고 있습니다.
넌 뭐냐? 아이고, 부르길이다. 아이고, 잔챙이 붕어가 나오네. 질질질질 끌고 가는 입질에 애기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애기 붕어. 아유, 이런 게 왜 나오냐. 아이고, 빠가사리. 어마무시하게 빠가사리가 20, 한 7cm 되는 9치네 빠가가. 어이, 구루템 바꿔. 아, 지금 바람도 강하게 불고, 아, 입질도 없어서 철수합니다. 밤낚시는 포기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바람도 많이 불고 아주 기온도 많이 떨어집니다. 아주 흐린 아침입니다. 아유, 밤낚시가 안 되니까 이거 요즘 딱히 뭐 재미가 없네. 자, 또 시작해 봅시다. 아침에 날이 좀 좋아야 되는데 잔뜩 구름이 껴가지고 오늘은 바람이 없다는데, 아, 여기서 하루를 더 할까 했는데 밤낚시가 전혀 안 돼가지고, 아, 밤낚시가 좀 되는 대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밤낚시가 안 되네.
거기는 나오면 다 대물인가 봐.
그러니까 그걸
터트리는 게 더 많대야. 저기 사모님이 하시니까 좀 서툴잖아.
에, 아, 사모님만 하시는 거야? 사장님만 안 하시고?
사모님 들러리 아니라고 못 온디야.
아,
수치가 많으니까 걸으면 막 헤매고 그러니까 들러리 아니라고.
아,
사장님도 어저께 저녁에 전화하니까 다 대여섯 마리 잡았다는 것 같은데?
아, 좀 이따가 이어서 걷고 한번 넘어가 봐야죠. 예,
시원찮으면 그쪽으로 가서 더 봐요.
그러게, 그러니까, 예.
가운데 가서 잡아야지. 빨리 오라고 난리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주변에서 이래 쥴리 고기 못 잡는다고 조항 챙겨주신다고 여기저기 알아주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원래 이 조항 듣고 가갖고 재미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또 일일이 이래 또 챙겨주시니까 가봐야죠. 여기보다 나을지 뭐 안 좋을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조항을 알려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갑니다. 어휴, 한 마리 나옵니다. 그 와중에 그 씨알이 어휴, 7치급 정도 되네. 이거 구루템 먹었네. 고기 잘 잡으라고 조항정보 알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게 보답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실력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또 보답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신나게 한번 또 달려가 보겠습니다. 수로에서 서둘러서 젓고 여기 갈대가 새순이 자라고 있는 본류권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뭐 큰 씨알들이 나온다고 저 포인트에서 나온다고 하니까 여기서 한번 낚시에 임해 보겠습니다. 큰 씨알 한 마리를 위해서 도전합니다. 미끼는 지렁이로 수심은 60입니다. 아, 좌대 들고 내려오기도 힘들어서 그냥 낚싯대 들어가는 구멍도 몇 개 안 돼갖고 간편한 접지자대 폈습니다. 옳지, 잘 들어갔어. 작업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 앞에가 수초에 자꾸 걸려가지고 큰 작업은 아니고 작은 작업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아이고, 작업을 다 하고 대도 한 두 대 더 폈습니다. 서풍이 이래 불어서 찌가 울렁울렁하네. 자, 나온다. 그래. 으따, 나왔다. 아따, 실하다. 역시 기다려야 됩니다. 작업하고 기다리면 이렇게 멋진 붕어가 인사해주네. 35 나오네. 멋집니다. 깨끗하고. 35짜리 하나 인사해줍니다. 아유, 그래도 요즘 작업하면 이상하게 이렇게 붕어가 인사를 해줍니다. 기분 좋게 35부터 시작합니다. 그래도 또 한 마리가 나와주니까 또 기대심이 커지네.
포인트 작업을 다 해놨는데 지금 맞바람이 불어서 지금 너울에 찌가 지금 들어갔다 안 나왔답니다. 이 맞바람이 내일 아침도 맞바람이 7, 8로 부는데 이거 낚시가 거의 불가한 상황입니다. 조금 더 고민해 보다가 자리를 옮겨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도저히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기회인데 <laughs> 바람 때문에 못합니다. 자, 보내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또 다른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좋은 포인트를 두고 맞바람에 당하고 넘어갑니다. 아침부터 걷었다 다시 폈다 바람에 녹고, 야, 지치네요. 오늘은 유난히 지칩니다. 그래서 그냥 무니님 있는 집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갔다가 컨디션 좀 회복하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되게 피곤합니다. 피곤해서 오늘 쉬었다가 내일 다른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유, 뭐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고 아쉽네요. 또 좋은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